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습니다. 초보, 공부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도 들어본 적은 있는 내용이에요. 바로 뭡니까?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암기. 여러분이 암기해왔던 그 표현이 있을 겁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뭐뭐 하는 사람들. 근데 저와 함께 칼럼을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형용사 앞에 뭐가 있다고요? the가 있다고요. the는 어디에 앞에만 나올 수 있습니까? 명사 앞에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the 플러스 형용사가 형용사 맞나요? 아니죠. the 다음에 뭐 나온 거예요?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문법을 집어넣고 여러분한테 암기를 시키니까 힘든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대표적인 예가 무엇입니까? The poor입니다. The rich 뭐라고 외우죠? 가난한 사람들, 부자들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the poor에서 the는 관사, poor는 형용사, 뭐뭐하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못됐다고요. 어떻게 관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옵니까? 말도 안 되죠. 뭐예요? 품사, 명사예요. 관사가 나오는데 어디다가 형용사를, 관사 다음에 뭐라고요? 명사입니다. poor가 명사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명사일 땐 두 가지 뜻으로 나온다고요. 사람 아니면 사물이라고요. 뭐가 어울리겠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더 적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앞에 뭐가 붙었죠? the요. 자, 근데 이것을 무슨 취급한다고요? 뭐뭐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복수형으로 취급한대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요. 4강에서 강아지는 충성스럽다 식으로 전체를 대표할 때 a도 쓸 수 있고 the도 쓸 수 있고 복수형도 쓸 수 있는데 어떤 것이 더 매끄럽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복수형 dogs가 더 낫다 그랬어요. 왜 그랬습니까? 앞에 a dog는 한 마리의 강아지를 얘기할 수도 있고 the dog는 그 특정한 강아지만 이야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오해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강아지를 얘기하는 복수형의 형태, 그것이 어울리다고 했었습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이라고 하는 건 그 가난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의 가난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the poor라고 쓰지만 전체적인 가난한 사람들의 대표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무슨 형으로? 복수형으로 취급한다, 이 얘기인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poor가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 있습니다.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거죠, 문법이. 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동사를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ing를 붙이거나 pp 형태, 이제 뭐 see, saw, seen에서 이 세 번째 거 그런 식으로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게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무엇을 말하고 싶으냐면 분명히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런데 the 다음에 wounded라는 단어가 나오면 상처를 입은 사람들에서 사람이 맞아요. 그런데 또 다른 예문이 있습니다. 앞에 the가 나오고요. 동사 expect, 기대하라는 뜻을 써서 앞에 un을 쓰고 그래서 the unexpected 라고 했으면 우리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the가 나왔고 형용사가 나왔으니까 기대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뜻으로 쓰이죠? 그래요. 예기치 못한 일들로 쓰인단 말이에요. 사람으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그냥 사물의 형태로 쓰인다고요. 일로서 쓰입니다. 사람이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엔 the 플러스 형용사 뭐뭐 하는 사람들은 완전히 잘못됐다는 것이죠. the 플러스 형용사란 말은 형용사가 명사가 된 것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사람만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사물도 지칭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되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은요.